다 쓰세요.
요새 좀 많이 나아진 게 이래.
음, 이현철?
이렇게 떨리죠? 네.
예, 이, 아, 입니다.
입니다.
이게 떨기 시작한 것이 한 이 년 됐다고요?
이 년 삼 개월.
이 년 삼 개월.
이게 또 떨잖아요.
어, 한 것이 한 이 년 됐다고요?
이 년 삼 개월.
이 년 삼 개월.
이게 또 떨잖아요.
어, 한 것이 한 이 년 됐다고요?
이 년 삼 개월.
이 년 삼 개월.
이게 또 떨잖아요.
어, 한 것이 한 이 년 됐다고요?
이 년 삼 개월.
이 년 삼 개월.
이게 또 떨잖아요.
어,
아까보단 조금 낫다.
조금 덜 떨어요.
네.
음, 아까보다 글씨가 훨씬 낫다.
훨씬 낫다.
훨씬 나아진 것 같아요.
어, 훨씬 낫다. 어,
네.
어, 제가 보기에는 뭐 개판 세 번 똑같은데, 근데 이 사모님은 본인은 느끼고 있는 거야.
훨씬 낫다. 아니, 글씨, 글씨 자체가 다르잖아.
네, 좀 나아졌죠.
음, 지금 가면서 이제 근육하고 뼈가 조금 이제 지금 막 했잖아.
어, 어. 음, 안정이, 어, 안정이 되는 것 같아.
예? 요거를, 이거를, 어, 더 좋게 할 수 있다, 없다?
쓴 거보다 더 못 쓰는
있다.
있죠.
쉽다. 응? 쉬운데, 그러면 힘을 좀 넣어줄게. 양쪽 양말 좀 벗어봐요. 곧 나올 거야. 좀 어떠세요?
여기 있을 때보다 훨씬 나아진 것 같아요.
아, 지금 그러니까 마음이 좀 부담이 좀 덜해진 거죠?
네.
예.
천천히 써보세요.
자, 이제 한번 심호흡도 한번 해보고 한번 해보세요. 본인이 좀 마음을 스스로 안정 한번 시켜보고. 지금 이분한테는 심포만 이렇게 손을 봐놨는데, 심포 말고 비장하고 위장을 손보면 훨씬 더 좋아지거든요.
음, 그렇지. 음, 맞아, 맞아.
좀 어떠신 것 같아요?
훨 낫죠, 여기.
헐 나요?
네.
오.
근데 이렇게 뜨진 않네.
자, 손 한번 이렇게. 아까는 막 떨었었거든. 처음 쓴 다음에.
네.
지금은 쓴 다음에 떨지를 않네.
아, 안 떠, 안 떨어.
어, 어.
그렇지. 자, 그럴 때는 아까 여기 있잖아.
네. 네.
여기를 꼭 눌러봐.
여기를.
거기를 꼭 눌러봐. 그렇지. 여기 마음이 안정돼요, 안 돼요?
네.
뭐가 안정이 될까? 또 그 다음에 여기를 꼭 눌러주면은 또 안정이 돼.
아, 아까 여기.
여기가 마음이 가슴 쪽이 진정이 되나 한번 느껴보세요. 이렇게 내가 스스로 마음을 다스리는 방법도 있지만 이렇게 혈자리를 통해 가지고 내가 마음을 다스리는 방법도 있고 또 먹어서 다스리는 방법도 있고.
네.
오른, 오른손이 어땠다고요?
엎어요. 조금 못 들고.
아, 막 떨어가지고.
네, 네, 네.
오, 한번 스스로 한번 마음 한번 진정시켜 보시고.
음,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오른손을 가지고 이렇게 물을 먹는 것이 불가능이었거든요.
네. 그리고 조금 이제 화나고 이제 분한 거 참으면 뭐, 이 정도?
정신없이. 지금은 좀 어떠신가요? 지금은 억지로 막 떤 것 같은데.
예, 지금 없죠.
예, 억지로 한 거예요, 이거 억지로.
저, 아, 그거 이제 연습한 거지. 여- 옛날에 그랬다.
연습한 거예요. 옛날 거, 옛날 거.
<laughs>
지금 다시 한번 컵을 한번 잡아보세요.
예, 예.
지금 진정이 되죠? 내가 진정하려고 하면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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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지. 자, 다시 한번 글씨 한번 써보자. 천천히. 음,
아까보다 많이
네.
음, 많이 차분해졌어.
아, 네.
그렇지. 거기를 그렇게 만져주는 거야.
유통한 지 이십사 년 됐는데, 꽃다운 나이 마흔아홉에 이르는 세대에다가 매출 이천팔백 치니까 미친 새끼들은 사 년 하고. 응, 맛없는, 맛은, 맛없는 게 없는데.
음, 너무 맛있다.
원래 식사하실 때는 손을 떨었었나요?
어유, 그러면 많이 좋아졌어요.
어, 어, 이야.
어메, 왜 이러네야.
음.
우리 사모님, 사모님 오늘 완전히 대박 났네.
정도가,
네,
대박 정도가 아니라
진짜 대박이야.
거쳤다, 이거.
이것이,
이거를, 이거를 초기에 잡아야 되거든. 더, 더,
이것이 나의 간.
걔가 이렇게 속효성이 있단 말이야, 이게?
어휴. 지금 이분 보세요. 이분 지금 난리 났어.
야, 저녁에 머리하고 계속 떨잖아.
음, 저녁에도 이게 오래 해야 되겠다. 다 이게 오래.
음,
누가 또 있어요? 응, 많이 했다.
머리, 머리 손 많이 떨잖아.
음, 혼자 식사 안 하나, 이제.
이렇게 하면서 이거를, 어, 혈자리로도 하고, 먹는 걸로도 하고, 예,
아,
아, 그래요?
물로도 하고, 할 수 있는 방법은 다 해보는 거야.
음,
근데 그것이 끝없이 돈이 들어가는데, 우리는 끝없이 돈이 들어가는 게 없잖아.
음,
끝없이 돈 들어가거든. 아까 우리 처음 뵀을 때하고는 손이 완전히 달라요. 완전히.
네.
와.
안 떠네.
그러니까 너무, 오, 너무 자연스럽게 식사하시네.
장난 아니었어요.
얼굴 표정도 달라지셨다.
그래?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나올 때 생겼어.
<laughs>
음,
갖다 드리시게?
이따가 제가 지금 보니까 오른손에 힘이 좀 덜 들어가는 것 같아.
네.
아직 손, 손에 힘 넣는 것은 제가 보기에는 좀 정확하게 안 들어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손에다 힘을 넣어드릴 거야, 이따가.
네. 아, 네.
제가 손을 저기 손 보는 데가 있거든.
아,
이거, 이거, 이거.
우리 사모님은 하여튼 오늘 대박 났다.
네.
음.
아유, 매일 대박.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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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정말 열심히 살았는데.
매일 대박 난 사람들 많은데 매일매일.
정말 대박 나셨어.
쳤잖아. 아니, 써도 이렇게 정자를 못 쓴다고.
아니, 아까하고 차원이 달라. 오, 우와. 오.
매 똑똑하게 써졌단 말이야 지금.
이야. 바, 이야.
야, 정자를 써서 딱 글씨하고 완전 틀려.
이야. 완전히 대박이다.
엄마야.
우와.
어디 다녀오셨어요?
아, 우리 대표님 안 맞다 여기 해야 되겠다.
어딘지 아시겠죠? 예, 거기를 많이 하려고 하지 말고 하루에 오 분 정도 해서 일주일만 투자하시면 싹 없어져.
네. 주여.
우리도 이래 하면 좋겠네.
이 웬 은혜야.
안 해도 돼.
아,
이, 이분은, 이분은 특수하게 그 당시에 이제 너무 놀라운 상황이
어머 언니,
네.
발생해가지고 너무 크게 마음을 다쳐서 그런 건데
정자를 썼다. 아끼지? 이거지?
네.
여기 와서 마음 좀 편하게 하시, 여기는 뭐 마음 불편할 게 없으니까.
써놔. 아끼 못 봤잖아.
네, 네.
그러다 보면 금방 좋아져요. 저래, 저랬었어.
이런 게
다시 흉내 내봐. 그래, 저랬었어.
한번 더
어. 이렇게 이제는 뭐야 나 나 썼다.
<laughs> 그렇지, 거기야, 거기. 다시 가르쳐 드릴게.
따라하지 마. 따라하지 마.
여기에 딱 보면은 뼈하고 근육을 이렇게 나눠, 이걸 나눠주는
내 친구가 말 더듬는 게
네, 네.
거야. 이걸 이렇게 나눠주는 거야.
멋지다고 얘가
계속 따라가면서.
아까보다 덜 아프다.
따라한 거야.
예, 처음에는 무진장 아픈데 나중에 한 개도 안 아프죠.
그러더니 평생을 말 더듬게 하는 거야.
따라하면
그러면 정상이 된 거야.
어, 진짜로.
한 개도 안 아프면 정상이 된 거야.
이, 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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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말이 이렇게 했다면은 되게 멋있었대.
네.
어, 어.
지금 이렇게 파킨슨이 오신 지가, 온 지가 이 년. 어, 얼마 안 됐는데 굉장히 좀, 좀 심한, 어, 한번 앞으로 걸어가 보시게요. 야, 이렇게 하는데 어떻게 오셨대? 야, 선생님, 저쪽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저쪽으로? 야, 이거 너무 안 좋은데? 어, 좀 나아지네. 예, 선생님 이쪽으로 다시 오십시오. 선생님, 다시. 지금 약은 먹고 있죠? 하루에 몇, 몇 번 먹습니까? 두 번, 세 번, 세 번. 약 드신 지는 그러면 이 년 되신 거예요? 약 드신 지? 아, 얼마 안 되셨어요? 네.
이거 가지고 안 돼. 그럼 뭘 부숴야 돼? 이거 써, 쓰든지 넘겨가지고.
이거 빨리 빨리 뛰어가세요.
어저께보다 훨씬 많이 좋아졌어요. 예, 허리가, 허리가 많이 펴졌어.
아이고야.
월요일 날은 더 좋아질까요? 네. 네. 자, 에이. 지금 이렇게 파킨슨이 오신 지가, 온 지가 이 년. 어, 얼마 안 됐는데 굉장히 좀, 좀 심한,
약은, 약은 한 다섯 번.
어, 한번 앞으로 걸어가 보시게요. 야, 이렇게 하는데 어떻게 오셨대? 야, 선생님, 저쪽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저쪽으로? 야, 이거 너무 안 좋은데? 어, 좀 나아지네. 예, 선생님 이쪽으로 다시 오십시오. 선생님, 다시. 지금 약은 먹고 있죠? 하루에 몇, 몇 번 먹습니까? 두 번, 세 번, 세 번. 약 드신 지는 그러면 이 년 되신 거예요? 약 드신 지? 아, 얼마 안 되셨어요? 네.
이거 가지고 안 돼. 그럼 뭘 놓고 사야 돼? 이거 써, 쓰든지 넘겨가지고.
나으신 것 같아요. 좀 걷는 게 좀 선생님 어떠십니까? 괜찮으십니까? 어이, 지금은 뭐 파킨슨이라고 보기엔 좀 어려워. 아주 편안하게 걸-, 걸으시네. 지금은 되게 안정적이신데요? 예. 어이, 이제 웃으시네. 자, 앉아보세요. 그러니까 자, 한번 걸어보시게요. 자, 저 앞으로 한번 가보세요. 쭉 가보세요. 네. 자, 이쪽으로 와보세요.
지팡이 짚을 때보다 훨씬 수월한 것 같은데요? 예, 훨씬 좀 수월하신 것 같아요. 예.
좀 편해졌죠?
들여다보시겠습니까? 아까보다 좀 더 수월해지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이렇게 저 끝에까지 한번 갔다 와보시게요. 아까보다 좀 많이 좀 더 수월해지신 것 같아. 자, 이쪽으로 와보세요, 다시. 저 걷는 게 좀 어떠신 것 같아요? 좀 편해졌어요? 음. 아, 파킨슨, 파킨슨 걸리신 분들은 고집이 일반인들보다 훨씬 더 세요. 그래서 말 안 들어요, 절대.
지팡이 없이도 이제 다니겠네.
이렇게 한 바퀴. 어유. 자, 크게 한 바퀴 돌아보시는 거예요. 처음보다는 훨씬 나으신 것 같아요. 좀 걷는 게 좀 선생님 어떠십니까? 괜찮습니까? 어유, 지금은 뭐 파킨슨이라고 보기엔 좀 어려워. 아주 편안하게 걸-, 걸으시네. 지금은 되게 안정적이신데요? 예. 어유, 이제 웃으시네. 자, 앉아보세요. 자, 모델이야, 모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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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전투에 나가시는 것 같아요, 전투에. 자, 보시기 어떠세요? 너무 좋죠?
자, 이런 거 내, 자, 앉으시고 내 몸이 치료된다고 생각하면 돼요, 안 돼요? 치, 내 몸을 치료할 거야. 그런 생각하면 돼요, 안 돼?
안 돼.
하지 마. 오늘만 허리 펴주면 되잖아.
그렇죠.
맞아요, 안 맞아요? 내일은 내일 가서 생각해. 모레 또 허리가 구겨지면 펴.
뭐래?
원샷해. 이해가셨나요? 네. 자, 이렇게 하려면은 보통 사회에서 돈이 얼마나 들어가야 돼? 몇백만 원 가지고 어린 반 프로치도 없어요. 그냥 여기저기서 영상 몇 개 찍고 씨티 몇 개 찍고 그러면 몇백만 원이야. 어린 반 프로치도 없어. 근데 우리 선생님 저한테 돈 주신 거 십 원도 없잖아. 예? 그게 아니야. 제가 가고자 하는 방향은 한번 그런 세상이 올랑가는 모르겠지만 같이 건강하게 한번 잘 살아보자. 예? 자, 이해 가시는 거죠? 예. 자.
아니, 현대판 허진.